안녕하세요. 깜따그이야입니다. 오늘은 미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미지수를 만드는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테스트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게요. edit test, test라는 이름의 프로그램을 만들고, 미지수를 만들 때는 local이라고 써주세요. local, 그 다음에 아무거나 a도 되고 b도 되고 저는 x라고 해볼게요. local x는 1이다 라고 지정을 할게요. 그 다음에 print x라고 써주신 다음에 테스트라고 쓰면은 1이라고 나오죠. 왜냐하면 x가 1이라고 우리는 지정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전 시간 강의에서는 print라는 함수를 쓸 때 큰 따옴표를 썼었죠. 큰 따옴표 쓰고 hello 뭐 이렇게 썼었는데 미지수를 쓸 때는 큰 따옴표가 필요 없습니다. 그냥 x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정했던 값을 꺼내게 되는데요. 만약에 큰 따옴표를 쓰고 x라고 치면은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은 아까는 숫자가 나왔었죠? 지금은 그냥 x가 나옵니다. 왜냐하면은 미지수 x가 아닌 그냥 알파벳 x를 프린트하라고 우리가 선언했기 때문입니다. 네, local 미지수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방금 썼던 local 미지수 x는 1, local이라고 쓴 다음에 x는 뭐 어쩌고 하면은 이것이 local 미지수가 됩니다. local variable 이라고 말하는데요. local을 안 쓰고 그냥 사실 이렇게 해도 돼요. x는 1 뭐 이렇게 해주셔도 똑같이 결과는 나옵니다. 1이라고. 그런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local이라고 써주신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 안에서만 이 함수가 이 미지수가 허용이 됩니다. 그런데 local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것을 universal 미지수라고 하는데요. universal variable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을 쓰시게 되면은 이 프로그램 안에서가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에서까지 이 미지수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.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먼저 local y는 3이라고 해볼까요? 그 다음에 print y, 그 다음에 테스트라고 쓰면은 y는 3이니까 뭐 3이라고 숫자가 떴죠. 이 상태에서 다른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스트2라는 것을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에 print y라고 해볼게요.
여기서 보시면은 y가 아무것도 뭔지 모르죠, 우리는. 그런데 그냥 print y를 하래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test 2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 왜냐하면은 y가 무슨 값인지 모르기 때문이죠. 그런데 만약에 edit test에 들어가서 이 local을 빼고 universal variable로 만들어 버리시면은 테스트 하면은 또 그대로 3을 나오는데 테스트 2 라고 하면 또 3이라고 나옵니다. 왜냐하면은 테스트 1에 있던 universal variable이 테스트 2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죠. 즉 이렇게 local이라는 말 없이 그냥 바로 미지수를 지정해 버리면은 이 프로그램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에서까지 영향을 끼쳐버리기 때문에 저는 뭐 꼭 써야 하는 게 아니라면은 이렇게 local을 쓴 다음에 미지수를 지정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미지수는 굳이 숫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참과 거짓도 쓸 수 있습니다. local x는 true. 이렇게 하면은 x는 참이다 라는 뜻이고요. Y는 false라고 하면은 y는 거짓이다. 이렇게 참과 거짓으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. 네, 또한 nil이라는 아웃풋이 존재합니다. z는 nil. 이렇게 하면은 nil은 이제 아무것도 없다란 뜻입니다. 그러면은 다시 한번 edit test에서 print x, print y, 그 다음에 print z를 해볼까요? 네, true, false, and 아무것도 안 나왔죠? 한마디로 nil은 아무것도 없다 라는 뜻입니다. 네, 미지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 조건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깜따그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